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집합의 어떤 중요한 공식들이 나와요. 법칙들. 그것에 대해서 공부할게요. 첫 번째 법칙은 지금 뭐 10개나 돼서 뭐 이거 어떻게 뭐 이렇게 많아 다 외워야 되나? 근데 이 중에 대부분은 뻔한 거고요. 중요한 포인트만 여러분 몇 개만 기억을 하면 돼요. 첫 번째 항등 법칙. A라는 집합하고 전체 집합하고의 교집합은 A다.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네. 뭐 항등 법칙이란 말도 여러분 외울 필요 없어요. 이건 저도 처음 듣는 말이에요. 네. A랑 공집합의 합집합은 A다. 이거 모르는 사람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무시하고 한번 보긴 하죠. 2번은 뭐 A랑 전체 집합의 합집합은 전체 집합이다. 이것도 뭐 당연한 얘기고, 네, 세 번째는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죠? 넘어가고, 네 번째는 여집합의 여집합은 자기 자신이다. 이것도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뭐 이것도 넘어가고, 보험법칙이란 말은 저도 처음 봐요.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말 필요 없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을 하면 뭐만 기억을 하면 되느냐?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 드모르간의 법칙, 흡수법칙. 여기까지만 요 말들만 기억하면 돼요. 그만해 보죠. 교환법칙은 뭐예요? 그냥 뭐하고 뭐의 순서를 바꿀 수 있으면 교환법칙이 성립하는 거예요. 그러면 A 합집합 B랑 B 합집합 A랑 같나요? 같죠? 그러니까 성립하는 거고요. A 교집합 B랑 B 교집합 A랑 같죠? 성립해요. 그러니까 뭐 이것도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죠? 합집합과 교집합은 교환법칙이 성립해요. 뭐 다른 얘기를 하자면 어때요? 덧셈은 교환법칙이 성립해요, 안 해요? 하죠? 그럼 교환법칙 성립 안 하는 거 뭐 있어요? 뺄셈은 성립 안 하죠. A 빼기 B랑 B 빼기 A랑 다르잖아요. 또 성립 안 하는 거 뭐 있을까요? 나눗셈도 성립 안 해요. 그죠? 곱셈은 성립해요. 네, 뭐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결합법칙 볼게요. 결합법칙은 뭐냐면요, 이거는 세 개가 등장해요. 집합 A, B, C 세 개가 등장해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A 합집합, B 합집합, C를 계산하고 싶어요. 그런데 계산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어떤 방법이 있어요? 앞에 거 두 개를 먼저 계산해서 그걸 뒤에 거랑 이제 합집합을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요, 뒤에 거 두 개를 먼저 합집합을 한 다음에 앞에 거를 합집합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두 개가 같죠? 그죠? 그러니까 뭐 이거 성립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 이거 성립하는 거 이거를 기억해라 라는 건 아니고요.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우리 당연히 아는 거잖아요. 중요한 건 이 결합법칙이란 말이 뭐냐는 걸 여러분이 기억을 하면 좋을 거예요. 계속 등장을 할 거예요. 수학하면서. 그럼 다시 더하기는 결합법칙이 성립하나요?
하죠. 예, A 더하기 B를 해서 C를 더하나 B 더하기 C를 먼저 한 다음에 A를 더하나 똑같잖아요. 그죠? 근데 빼기는 어때요? 아니죠. A 더하기 A 빼기 B 한 다음에 빼기 C를 하면 뭐가 돼요? A 빼기 B 빼기 C 이렇게 되죠. 네. 그런데 순서를 바꿔서 해볼게요. B 빼기 C를 한 다음에 A 빼기 그거를 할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A 빼기 B 더하기 C가 되죠. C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더하기 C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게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뺄셈은 결합법칙이 성립 안 해요. 뭐 그런 식의 얘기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린 지금 사실 우리랑 상관없어요. 우린 집합만 지금 보면 되니까. 집합은 교환법칙, 결합법칙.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분배법칙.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는 합집합이고 하나는 교집합, 혹은 교집합, 합집합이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계산을 하듯이 해서 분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노트에다 써보죠. 그러니까 A 교집합, B 합집합 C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은 얘가 이렇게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A랑 B랑 먼저 하면 뭐가 돼요? A 교집합 B가 되고 그 다음에 A랑 C랑 하면 A 교집합 C가 되고요. 이 사이에서는 어떤 연산을 쓰면 되겠어요? 요걸 쓰면 되겠죠. 합집합 이렇게. 그죠? 그럼 마찬가지로 요것도 마찬가지로 되겠죠. 이게 여기 이렇게 계산이 되니까 되는 것처럼 이해하면 A 합집합 B랑 A 합집합 C가 있고 이게 교집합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드모르간의 법칙도 워낙 유명해서 여러분 다 알 거예요. 그죠? 고등학교 때 배웠죠? 네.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어떻게 돼요? A의 여집합 B의 여집합이 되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합집합은 교집합으로 바뀌고 교집합은 합집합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흡수법칙. 흡수법칙. 이거는 A 합집합하고 A 교집합 B 하면요, A가 돼요, 그냥. 재밌죠? 그러니까 B라는 게 원래 있잖아요. B라는 게 A에 그냥 흡수가 돼서 A만 남아요. 그죠? 이 합집합과 교집합이 바뀌어도 마찬가지고. 다시 원래 B라는 게 있었어요. 거기다가 A에 대해서 교집합을 시키고 다시 A에 대해서 합집합을 시켜요. 그러면은 B가 사라지고 A만 남아요. 그래서 이거를 흡수가 되잖아요. B에 대한 내용이 그냥 A로 흡수돼 버렸잖아요. 그래서 흡수 법칙이라 그래요. 그것도 잘 기억하면 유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10번도 당연하죠.
네, A랑 A 여집합 합집합하면 전체 집합이고, 뭐 A랑 A 여집합 교집합하면은 공집합이고, 그죠? 당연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특히 기억해야 되는 건 5, 6, 7, 8, 9, 5, 6, 7, 8, 9만 여러분이 기억을 하면 좋겠고요. 이제 이걸 증명을 해야 되는데, 증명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벤 다이어그램 이용하면은 그냥 증명할 수 있거든요. 제가 여기 페이지를 좀 놔두긴 했어요. 여러분 해보라고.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하진 않겠지만은 여러분이 이제 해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 한번 해볼까요? 흡수 법칙 한번 해볼게요. A 합집합 A 교집합 B가 뭐랑 같다? A랑 같다. 이걸 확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음표를 해놓을게요. 확인하려고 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 그림 그려보죠. A, B가 있어요. A 교집합 B 하면 뭐가 돼요? 가운데 부분이 되겠죠? 네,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됐어요. 이거랑 A하고의 합집합이에요. 그럼 뭐가 돼요? A가 되겠죠? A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A가 되는 거예요. <laughs> 맞는 거예요, 이거는. 그죠? 네, 이렇게 증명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네. 뭐, 다 하면 그냥 돼요, 여러분. 아까처럼 그림 그리면은. 네. 그래서 넘어갈게요. 네. 그 다음에 합집합과 교집합의 일반화라고 돼 있는데요. 원래 합집합, 교집합은 지금까지 정의한 건 두 개의 집합을 가지고 정의를 했죠. 근데 뭐 세 개를 갖고도 정의할 수 있고 n개를 갖고 정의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 그게 정의가 가능한 이유는 뭐냐면 결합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이에요. 보죠. A 합집합, B 합집합, C라고 우리가 쓰고 싶어요. 그죠? 그러면은 뭐가 돼야 돼? A 합집합, B 합집합, C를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뭐예요? 아까 설명한 것처럼 A 합집합 B를 먼저 계산해서 합집합 C를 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B 합집합 C를 뒤에 걸 먼저 계산을 한 다음에 앞에 거랑 계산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운이 좋게도 두 가지의 결과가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괄호 없애고 A 합집합, B 합집합, C를 정의를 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뭐가 되는지는 우린 잘 알고 있죠. 뭐가 되죠? 이게 되겠죠. 그림으로 그리면 A 합집합, B 합집합, C는 A, B, C에 다 들어가는 거 중에 하나만 포함되면 되고, A 교집합, B 교집합, C는 그냥 저 셋 다 들어가야 되는 거, 그죠? 그러니까 뭐 그냥 이걸로 정의를 해도 되겠죠.
예제를 한번 볼까요? A가 0, 2, 4, 6, 8이고 B가 0, 1, 2, 3, 4고 C가 0, 3, 6, 9예요. 그러면 A 합집합, B 합집합, C는 뭐예요? 0, 1, 2, 3, 4, 6, 8, 9. 네. 3, 6, 9 하는 것 같네요. 네. 그죠? 그 다음에 A 교집합, B 교집합, C는 뭐예요? 0 만 있나? 0밖에 없죠. 그죠? 네. 그렇게 하면 된다. 여러분 질문 있으면은 편하게 질문하세요. 어떤 쉬운 질문이어도 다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네, 뭐 수업 시간이라고 해서 뭐 그 수학하는 사람 중에 가장 큰 착각이 그거예요. 나 지금 수업 시간에는 이해를 못하지만 나중에 집에 가서 공부해서 난 이해하고 말 거야. 네. 근데 그게 참 안 돼요. 잘. 그죠? 이해 못하면 더 안 하게 되고 막 아우 하기 싫고 막. 그러니까 그냥 궁금한 거 있고 생각날 때 그때 질문을 하세요. 뭐 수업 시간에 질문하는 게 제일 좋고 그게 좀 창피하다. 그러면은 수업 끝나고 저한테 와서 질문해도 좋고요. 알겠죠? 네. 오케이. 그 다음에 표기법 볼게요. 방금 얘기했듯이 합집합, 교집합이 이제 뭐 2개짜리, 3개짜리, n개짜리 집합에 대해서도 정의가 가능해요. 그죠? 그것에 대한 표기법을 이제 공부할 건데 A1 합집합, A2 합집합, 땡땡땡 합집합 AN 이렇게 써도 되지만 이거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써요. 합집합을 기호를 크게 키운 다음에 AI 이렇게 썼어요. I는 제가 저번 시간에 설명했죠. 예, I는 첨자고 이거는 이제 1, 2, 3, 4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그런 문자라고 보면 된다 그랬어요. 특히 정수나 자연수인 경우에. 그래서 i는 1부터 n까지 이렇게 쓰면 돼요. 이렇게 쓰면은 이거를 A1부터 A2하고 AN까지 합집합을 의미하는 거예요. 교집합의 경우에는 이제 교집합을 키워 쓰고 AI하고 i는 1부터 n까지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죠? 여기선 지금 이게 약간 오른쪽에 써놨잖아요. 근데 이거는 사실 좀 칸을 높이를 줄이려고 해서 그렇게 되는 거고 그냥 이렇게 쓰면 써도 돼요. 어? <laughs> 네. 이거 자꾸 이러 네. 네 번 만에 썼네. 네, 이렇게 쓰면 돼. 유니언 크게 쓰고 AI하고 이렇게 쓰면 돼. i는 1부터 뭐 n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비슷하죠. 여러분 이건 잘 알잖아요. 그죠? 이건 알죠? 더하기 기호.
시그마. 네, 좋아요. 시그마. 시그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똑같은 방식으로 쓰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았죠? 교집합도 마찬가지고. 근데 아까 그 강의 노트에서는 이게 옆으로 나와 있잖아요. 왜 나와 있느냐? 그거는 이렇게 쓰면 이게 높이가 너무 기니까 뭐 이렇게 강의 노트나 이런 거 쓸 때, 교과서나 쓸 때 기니까 그거 좀 줄이려고 이렇게 옆에다 쓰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더 맞는 표현이에요. 네. 그리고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 쓰는 경우도 많아요. 어떻게 쓰냐면은 union하고 AI하고 뭐 I는 1부터 N 뭐 이렇게 써도 돼요. 이거는 시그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시그마에서도 이거를 <clears throat> 이렇게 써도 돼요. 부등호로. 꼭 등호만 이렇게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네. 그리고 제가 여기 지금 쓰고 있는 노트도 강의 포탈에 제가 올릴게요. 올리고 제가 목요일 밤 아니면은 금요일 오전까지는 그 주에 화목 강의한 거 있잖아요. 그거 유튜브에다 올릴게요. 유튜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아마 제 이름 나중에 여러분들이 많이 보면은 검색이 될 거예요. 아니면은 바둑만 봐가지고 바둑 <laughs> 뭐라고 제 이름 치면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네, 코미디언 이상준이 나오더라고요. 네, 뭐 제가 그 정수론하고 확률론 좀 올려놨어요, 일부를. 그래서 이거 하면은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냥 정수론 이런 거 하면 뜨는데 하여튼 네, 뭐 채널이 있을 거예요. 뭐 이런데 여기 가면 게시자 있죠. 게시자 들어가면은 이건 제 거라서 나오는 건데 하여튼 여러분 제가 게시한 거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할게요. 네, 아니면은 뭐 현대대수 이렇게 치면은 나올 수 있게, 네, 그렇게 해서 아니면은 제가 포탈에 올릴게요. 뭐 주소 같은 거를. 이거는 필요가 없죠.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보죠. 근데 이 표기법 갖고 여러분이 실제로 example을 가지고 연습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연습 문제도 좀 있긴 한데 여기서 한번 해보죠. AI는 1부터 I까지의 숫자들이에요. 그러니까 A1은 뭐예요? 1, A2는 1, 2, A3는 1, 2, 3 이런 거예요. 그죠? 그랬을 때 AI고 I는 1부터 무한대까지의 union이에요. 합집합. 그럼 뭐가 될까요? 이 답은?
1, 2, 3, 땡땡땡 땡땡땡 하면 되겠죠? 네. 답 이렇게 쓰면 돼요. 그죠? 네. <clears throat> 그 다음 두 번째 거 답이 뭔가 한번 맞춰보세요. 처음에 1이고 1, 2고 1, 2, 3이고 해서 다 교집합하면 1이겠죠? 그죠? 그냥 A1이 제일 작은 거네요. 그죠? 그래서 그냥 1 하고 집합 표시 하면 돼요. 그죠? 네. 다음 문제. 네. AI는 I부터 해서 무한대까지 가는 거래요. 그러면은 AI들의 합집합은 뭘까요? 네, 대답들을 많이 했어요, 지금. 이게 좀 어려우면은 옆에 좀 써보세요. 정말 어렵다 그러면 옆에 그냥 A1이 뭐지? A2가 뭐지? 해서 패턴을 보면은 쉬워요. A1은 뭐예요? 1부터 해서 쭉 다 가는 거고, A2는 2부터 가는 거고, A3는 3부터 가는 거고. 그러면은 뭐예요? 다 합집합하면 뭐가 제일 커요? A1이 제일 큰 거니까 그냥 A1이 되겠죠? 답이 뭐가 돼요? 1, 2, 땡땡땡 하면 되겠죠? 네. 두 번째 건 어떻게 될까요? 교집합은? 답이 뭐가 될까요? 없다. 그죠? 공집합이 답이에요. 그죠? 맞나요? A1은 1부터, A2는 2부터, 3부터, 4부터 점점 뒤로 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떤 원소가 그 집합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예를 들어 100이라 그래봐요. 100은 여기 포함이 안 돼요. 왜냐면 A101에 안 들어가잖아요. 100만이다 그러면 어때요? A100만 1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건 공집합이 되는 거죠. 그죠? 맞나요? 네. 그러면 조금만 문제를 바꿔볼까요? 이거를 무한대를 n으로 바꿀게요. 이건 뭐가 돼요? i를 1부터 n까지 할 때 합집합 ai는 뭐가 돼요? 이거 n으로 바꾸면 1부터 n까지예요? 네. N까지가 아니고 무한대까지잖아요. 그죠? A1 자체도 1부터 무한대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1부터 무한대, 2부터 무한대에서 n부터 무한대까지를 합집합을 한 거예요. 그럼 뭐예요? 1부터 n이 아니라 1부터 무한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두 번째 건 뭐가 돼요? i는 1부터 n까지의 ai는 교집합은 뭐예요? 네. 잘 모르겠으면 여러분 얘를 갖고 써보면 돼요. 실제로 A1이 뭐고 A2가 뭐고. A1은 뭐예요? 1부터 무한대, A2는 2부터 무한대 해서 어디까지예요 지금? N부터 무한대잖아요. 그러면 교집합하면 뭐가 되겠어요? N부터 무한대. 그게 제일 작은 거니까. 그죠? 네. 요런 식의 문제들 여러분 여기 있는 것도 잘 막 해보고요. 연습 그 숙제 중에 있을 거거든요. 그것도 여러분 해서 꼭 정리를 하세요. 이 기호를 익숙하게. 이거는 워낙 기본적이고 자주 나오는 거라 여러분이 잘 익숙해져야 돼요. 그 다음에 컴퓨터에서 집합의 표현을 볼게요. 집합을 우리가 뭐 우리는 이렇게 막 쓰는 게 익숙하잖아요. 뭐 A는 0, 2, 4, 6, 8, B는 0, 1, 2, 3, 4 이렇게 쓰는 게 우린 익숙한데 컴퓨터에서 우리가 이런 거를 기록하고 막 이럴 때 그래서 컴퓨터가 계산을 하도록 할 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는 거를 이제 고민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먼저 컴퓨터의 특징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죠? 그런 얘기도 해요. 이세돌 구단이 인공지능한테 진 이유가, 이세돌 구단 뭐 중요한 하나의 이유는 이세돌 구단은 인공지능에 대한 알파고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었잖아요. 그 중국 유럽 챔피언하고도 몇 판 정도의 그거밖에 없었는데 알파고는 이세돌 구단의 지금까지 모든 기보를 갖다가 다 저장을 했고요. 그죠? 그것뿐만 아니라 뭐 모든 프로 기사들의 기보를 다 알고 있고 그런 차이가 있죠. 그죠? 네. 그 얘기 갑자기 왜 했지? <laughs> 네. 하여튼 우리가 컴퓨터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네. 컴퓨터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컴퓨터는 0하고 1을 기록해서 그걸 갖고 연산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불이 들어오면 1, 안 들어오면 0. 뭐 그죠? 옛날 진공관 <laughs> 시절의 그 컴퓨터는 그러니까 0, 1을 갖고 컴퓨터는 이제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0과 1을 사용해서 집합을 잘 표현하면 좋겠어요. 그럼 어떤 아이디어가 있을까요, 여러분? 가장 간단한 아이디어는 이런 아이디어가 있지 않을까요? 어떤 원소가 있으면은 1이라고 주고 없으면 0이라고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전체 집합이 1, 2, 3, 4, 5예요. 그러면은 요게 각각의 자릿수를 의미해요. 이게 첫째 자리, 그러니까 0, 1의 다섯 자리 숫자를 우리가 만들 거예요. 그래서 요건 첫째 맨 앞자리를 의미하고 요건 맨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 네 번째 자리, 다섯 번째 자리를 숫자를 결정할 거예요.
그래서 원소가 있으면 1을 그 자리에 쓰고요. 없으면 0을 쓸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A가 1, 3, 5면 뭐예요? 첫째, 셋째, 다섯째 자리에 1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맞죠? 네, 그렇게 되고 둘째, 넷째 자리에 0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표현하면 어때요? 숫자 0, 1의 다섯 자리를 가지고 이런 정보를 다 줄 수 있죠. 심지어 U가 뭔지도 알아요. 그죠? 여기 앞에 0, 0이 더 있으면 뭐예요? 6, 7까지 있는 거고, 그죠? 네, U가 뭔지도 알고 A가 뭔지 알아요. B가 0, <coughs> 네, B가 1, 2, 4면은 어떻게 쓰면 되겠어요? 예, 1, 1, 0, 1, 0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집합을 컴퓨터에서는. 그러면은 위에 요런 표기법을 우리가 공부했는데 그걸 가지고 A 합집합이나 A 교집합을 어떻게 쓰면 될까요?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1, 2, A의 A 합집합 B를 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1, 2, 3, 4, 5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근데 컴퓨터는 요런 걸 알고 있단 말이에요. 1, 0, 1, 0, 1과 1, 1, 0, 1, 0을 알고 있어요. 그 두 개의 숫자로부터 합집합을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 자릿수를 봐서 둘 중에 하나가 1만 있으면 1이라고 써주면 되죠. 그러니까 1, 0이거나 0, 1이거나 1, 1이면 두 자리 중에 하나가 1이 있으면 1을 쓰면 되고요. 둘 다 0인 경우만 0을 쓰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네, 그래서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합집합 기호는 이렇게 뾰족하게 할게요. 이제는 예, 컴퓨터에서 하는 거니까 우리 집합 기호랑 좀 달라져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0, 0인 경우는 0이고 나머지 경우 1로 하게끔 하면 되겠죠. 그죠? 네, 그 다음에 교집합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둘 다
둘 다 1인 경우만 1을 하면 되겠죠. 네. 이름 어떻게 돼요?
번지.
네, 권지혜 학생이 아주 대답을 잘했어요. 그죠? 네. 둘 다 1인 경우만 1이고요. 나머지는 0이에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그리고 기호 기역은 하기 좀 쉽죠. 합집합은 원래 이렇게 돼 있는데 뭉툭한 거를 뾰족하게만 만들면 되니까. 그죠? 교집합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기호를 정의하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컴퓨터에서도 이제 A 합집합 B, A 교집합 B 이런 거를 쉽게 계산을 해서 얻어낼 수 있겠죠. 네. 여기 페이지에 있네요. 이거 한번 그러면 여러분 해보세요. 네. A, B를 0, 1, 0, 1 뭐 이런 걸 쓰고요. A 합집합 B와 A 교집합 B를 계산해서 쓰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러면 같이 볼까요? A는 뭐가 돼요? 1, 0, 1, 0, 1, 그죠? B는 1, 1, 1, 0, 0. 그럼 A 합집합 B는 1, 1, 1, 0, 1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A는 똑같겠죠. 이건 써놓을게요. 네, 그러면은 A 교집합 B는 1, 0, 1, 0, 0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clears throat>